이거 좀 들어봐. 이것만 가지고 뭘 하는 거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바보짓이다.
아, 그러네.
예, 다른 사람이 볼 때 바보 짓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오늘 여기 부산입니다. 자, 우리 함께 달리는 분 인사부터 해주세요.
예, 구미에서 내려왔습니다. 최종환입니다.
예, 다사랑고 김일곤입니다.
아, 네. 지금 뭐 하는 거죠?
아, 우리 지역 서점의 숙원 사업인 어, 유통망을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왜 유통망을 개선해야 되나요?
우리 지역 서점들이 나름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저희들이 한계에 부딪혀서 어, 유리벽을 뚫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좀 더 구체적으로요. 유리벽이라는 게 뭐예요?
어, 내 자본에 밀리고,
큰 자본에 밀리고,
예, 내 자본에 밀리고 할인 경쟁에 다양한 책의 다양화를 제외하는 너무 이렇게 흥미 위주의 어떤 소비 구조가 지역 서점들을 많이 힘들게 합니다.
아하, 결국은 이제 큰 자본에 밀려서 작은 책방들이 어렵다.
예, 예.
네네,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 저 시민과 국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뭔가요?
시민과 국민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지금까지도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 컴퓨터 손가락 하나 까딱까딱 하면 다 집으로 편하게 올 수, 책을 받아올 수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런데 지금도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지역 서점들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 온라인, 온라인 구매를 하고 있으니까. 아, 지역 서점을, 동네 서점을 이용해 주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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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예, 예, 예,
아, 일단 고맙다는 말씀. 그동안 이용해 주셔서 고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예, 예. 앞으로 그, 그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업계의 자정 노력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우리, 어, 정부 관련 정부 부처에서도 이런 고충들을 잘 잠 들어서 정책하는데 많이 반영해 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아, 정책적으로도 이런 동네 서점 살리는데 관심을 가져달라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여, 부산에 저기 뭐 국회의원님 누구십니까, 여기?
어, 부산에 국회의원들 중에 국회의장을 하신 분들도 있고, 어, 유명한 분들이 많으신데,
어, 어, 어. 예, 한 사람 좀 한번 아시는 대로 막.
김영호 국회의장님, 고맙습니다.
아, 누구요?
예, 김영호 국회의장님,
아, 김영호 국회의장님 관심 가져주세요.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어, 출발을 어디서 했고 어디까지 가죠?
어, 지금 부산 진구에 있는 영광도서에서 출발해서, 예, 출발해서, 어, 부산대학교에 있는 다사랑 문고로 지금 일 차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영광도서 출발. 네, 다사랑문고 대표시죠?
예, 그렇습니다.
성함이?
김일곤입니다.
예!